네, 저희 온라인 랜선 성지순례를 이제 출발하려고 합니다. 네, 저희가 이제 온라인 랜선 성지순례를 저 계획하게 된 이제 계기와 또 이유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좀 드리고 시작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한전사님, 오늘 저희가 성지순례를 계획하게 된 그 기획에 대해서 짧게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들 오늘 이제 가는 곳은 이제 선교사님들이 처음에 들어오셔서 우리나라에 이제 복음의 씨앗을 뿌렸던 그 세 곳을 이제 가게 되는데요. 이제 첫 번째 가는 곳은 이제 100주년 기념탑에 저희들 가서 이제 촬영을 하려고 합니다.
자, 우리 코로나로 인해서 성도님들이 잘 이렇게 만나지 못하고 또 이제 랜선으로 이렇게 또 이제 성지순례 답사를 함께 하려고 하는데요. 저희들이 갔다 온 이곳을 한번 시간 내실 때 가족들과 또 구역원들과 그냥 소규모로 시간을 내서 한 번씩 다녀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리 남목사님 한 메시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많이 지금 또 답답하시고 힘든 정말 시간을 보내고 계시는데 성지 순례 답사를 통하여서 또 여러분 기분 전환하셨으면 좋겠고, 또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 선조들의 또 신앙의 정신을 다시 한번 되새겨 볼 수 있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샬롬. 샬롬.
화이팅!
화이팅!
김 목사님 너무 폭삭하시는 거 아닙니까?
이거 먹어요.
김 선생, 가스쿠 다메 데스.
아, すみません.
지금 도착했습니다. 저희가 지금 도착한 곳은 어디죠?
100주년 기념탑.
그렇죠. 한국 기독교 100주년
한교 100주년 기념탑.
한국 기독교 100주년 기념탑입니다.
주년 기념.
여기 이제 앞에 보시면
이곳은 수많은 선교사님들께서 조선에 상륙하기 위해 첫 발을 내디딘 역사적인 장소입니다. 기념탑 가운데 보이는 조각은 아펜젤러 부부와 언더우드 선교사를 청동상으로 조각한 작품이 있습니다. 청동상 아래에는 아펜젤러 선교사님이 제물포항에 내리면서 드렸던 기도문이 새겨져 있습니다. 그는 오늘 사망의 빗장을 부수시고 부활하신 주님께 간구하오니 어두움 속에서 억압을 받고 있는 이 한국 백성에게 밝은 빛과 자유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라고 기도했습니다.
사실은 이제 인천에 이러한 곳이 있는지 저희도 몰랐는데 선교사님들이 한국에 첫 발을 내디신 곳,
이 지점이 이제 첫 상륙 지점인 것이죠.
예, 상륙 지점입니다.
한국교 복음화의 이제 씨앗이 여기서 출발했네요.
네.
다음 장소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할까요? 다음 장소는 동화마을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동화마을은 성지는 아니지만 이렇게 오신 김에 좋은 곳 구경하다 가시면 좋을 것 같아서 동화마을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는 이제 그 100주년 기념탑을 잠시 이제 나와서 이렇게 이 자리에 왔습니다. 여기가 바로 이제 인천 차이나타운이고요. 네. 지금까지 살릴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 저희 많이 애쓰고 있어요.
네, 교육자님들이 열심히 지금 찍고 있습니다.
예. 네, 살 좀 빼야 될 것 같아요. 네.
신목사님이 지금 오고 있습니다. 네. 로이 10년 후의 모습.
저희가 잠시 식사 후에
식사하고 올게요.
잠시 식사 후에 뵙겠습니다.
뵙겠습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아니, 일단 나는
감사합니다.
드셔보세요. 안 매워, 안.
살 좀 빼야 될 것 같아요.
아, 맛있게 먹었습니다, 목사님. 네, 여기
네, 우리 저희가 어디로 가는 거죠, 지금?
또 이제 동화마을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도님들 지칠 때 가족 나들이 잠시 하라고.
네. 여러분, 이거 식당 고르실 때 정말 잘 고르셔야 돼요. 네. 꼭 이 부분을 미리 정말 리서치 잘 하셔서 맛있는 식당으로 꼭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당당하게 말하더라고요. 아, 제가 자주 가던 집이 있습니다.
그 옆집, 요즘 나 자주 가는 데 있어.
어?
여보 보고 있나? <laughs> 이렇게 됐어. 나서다가 보고 있나? 이제 동화마을로 이제 진입하게 되겠습니다.
네, 지금 이 선교 답사를 기획한 게 심순종 목사인데요. 앞으로 이게 잘 이렇게 되면 저희가 코로나가 좀 풀리면 우리 성도님들과 같이 한번 이렇게 답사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꼭 같이 또 답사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도착했습니다, 목사님.
와, 근데
그러니까 만화가 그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동심으로 좀 돌아가는.
벽화가 그려져 있고 가족들끼리 와서 사진 찍고 가기 좋은.
짜자잔, 옆에는 네, 우리 이제 토이 캔디샵도 있고요. 미녀야수 아이스크림 별미녀도 있고요. 페스티벌 빌리지도 있고요. 네, 지금 동화마을에서 목사님 어떻게 이렇게 마음에 이렇게 좀 정화되십니까?
아, 너무 좋아. 여기 앞에 보세요. 무슨 드라마 세트장 같지 않나요?
아, 너무 예쁩니다.
아, 진짜 보세요.
따라라 저렇게 따라라라라.
우리 그러니까요, 아이들이 좋아하겠네요, 진짜.
유치부 영화부나 우리 아이들이 와서 좀 뛰어놀고 좀 너무 아쉽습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네.
그 차세대도 와서 다시 그 꿈 찾아서 회복하고 너무 즐겁게 뛰어놀고 싶네요.
어우. 교육분에 우리 아이들이 진짜 오면 엄청 좋아할 것 같습니다.
아무 말 대답하시네 진짜. <laughs> 사진만 한번 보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사진 찍기 전에 자, 우리 한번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렸을 때 가장 재밌게 보았던 동화는?
헨젤과 그레텔
무슨 내용이에요?
잡아먹는 내용입니다.
아, 네. <laughs> 둘, 셋.
따봉!
따봉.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그냥 철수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 한성준 선생님은 여기 그 여자친구랑 안 오셨어요?
여자친구랑요?
네네, 확률이 많으실 텐데.
네, 이제 동화마을에서 내동교회, 내리교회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이곳입니다. 여기 인천 내리교회.
네, 예, 좀 보여주시고요. 여기가 이제 인천에서 최초로 세워진 교회라고 합니다. 내리교회고, 그리고 또 최초 우리 여성 전용 예배당으로 예, 최초로 이제 지어지다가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예.
코로나에서 허락을 받고 발열 체크를 하고
네, 저희가 안전하게 방역 수칙을 예, 지키고 예,
지키고 하겠습니다.
이곳은 아펜젤러 선교사님께서 1885년에 인천에 최초로 세운 내리교회입니다. 내리교회는 한국 최초의 여성 전용 예배당으로 건립이 됐습니다. 이곳에서 복음의 열정으로 불타올랐던 선교사님을 통해 인천 지역뿐만이 아닌 강화도까지도 복음이 전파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선교사님을 통해 한 사람을 예비하시고 한 교회를 세우셔서 이 땅에서 복음이 널리 널리 퍼져갔습니다.
진짜 예배당. 진짜 이때 사진이 지금 다
유명한 보존된 반대편 벽면에도 네, 이렇게 한국 인천 교회 보세요.
역사 보존을 진짜 잘하는 것 같습니다.
주일학교,
주일학교 교사.
내일 여성교회.
한국 최초의 여자 예배당이다. 네, 당시는 남녀가 따로 예배를 드렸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1895년.
역사를 진짜 많이 갖고 계시네요.
갤럭시 와치예요.
갤럭시 워치.
저 지샥.
저는 맨손입니다.
계단을 이제 오르고 있습니다. 네.
예, 모르고 있네. 와, 교회가 너무 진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역사 전통이 이렇게 있습니다. 네. 여기가 이 빨간 벽돌로 굉장히 웅장합니다. 우리 자료조사연구원 한성돈 전사님, 네, 우리 그 내리교회 어떠신가요?
진짜 전통과 역사를 자랑하는 진짜 정말 아주 멋진 교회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것도 버금가게 우리 부개동에는 성광교회가 전통과 역사. 네, 자, 내리교회 좀만 내려오시면은 앞에 카페가 있습니다.
카페가 없죠.
네, 카페를 보십시오.
포스트잇이라고. 예.
아펜젤 비전센터에 이렇게 네, 이 카페 이 안에 입구입니다. 네, 들리시면은
꼭 여기 오셔서 차를 한 잔씩 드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네, 차 한 잔씩 꼭 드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성공회 내동교회는 1891년 9월 30일에 완공된 한국 최초의 성공회 교회입니다. 의료선교사 엘리바 랜디스 박사는 1891년 인천에서 최초로 서양식 병원인 성누가병원을 열었습니다. 또한 그는 최초로 영어학교를 만들어서 인천에 사는 조선인들과 외국인들에게 영어를 가르쳤습니다. 그뿐 아니라 1892년에는 고아를 데려와 보살피면서 최초의 고아원을 창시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저희가 반나절 성지순례 답사 다녀왔습니다. 이 짧은 시간을 통해서 짧은 시간이었지만 우리 사명감을 고취시킬 수 있는 너무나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기회 되실 때 한 번쯤 방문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네, 금강산도 이제 식후경이지 않습니까? 차이나타운에 저희가 이제 답사를 갔다 왔는데요. 그래서 맛있는 짜장면, 네, Chinese 음식을 먹으면서도 다시금 그 발자취를 또 이어가시는 게 좋을 듯 싶습니다.
맛있는 짜장면, 네.
동화마을은 어땠나요, 우리 한성준 전도사님?
동화마을도 아주 예쁘고 동심 초심에 돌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특별히 아이들은 또 가서 사진 찍고 같이 이렇게 놀 수 있는 또 좋은 장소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다음 편에 또 만나요.
자, 또 만나요.